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용빈 새 앨범 설운도 극찬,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 김용빈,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음악인 중 한 명인 그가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며 다시 한번 큰 화제를 일으켰다. 특히 그가 발표한 이번 앨범에 대해 설운도라는 전설적인 가수의 극찬을 받으면서 더 큰 관심을 모았다. 설운도는 한국 가요계의 거목으로 그의 평가와 칭찬은 단순한 언급 이상으로 그 앨범이 단지 상업적인 성공을 넘어서 예술적 가치를 갖추었음을 인정받은 것이다. 설운도의 극찬은 단순한 팬들의 기대나 대중적인 반응을 넘어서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깊이와 철학을 그대로 전달하는 앨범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가 그동안 음악으로 표현해온 진정성과 심오함을 이번 앨범에서도 여지없이 드러내었기 때문이다. 이 글에서는 김용빈의 새 앨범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과 함께 설운도의 극찬이 담고 있는 의미, 그리고 김용빈의 데뷔 이후 처음으로 열린 쇼케이스 현장에서 벌어진 일들을 다루고자 한다. 김용빈, 그 이름만으로도 음악계에서 강한 인상을 남긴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발표한 새로운 앨범은 단순히 하나의 음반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앨범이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이룬다는 점에서 팬들, 그리고 음악계 인사들 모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색깔과 역량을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설운도의 극찬은 단순한 격려의 말이 아닙니다. 그가 김용빈의 음악과 그 노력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설운도라는 거장의 입을 통해 나온 극찬은 김용빈의 앨범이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음악적 가치와 정서를 지닌 작품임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 발매에 맞춰 처음으로 열린 쇼케이스에서의 분위기도 특별했습니다. 팬들은 물론 원로 팬들까지도 김용빈을 축하하기 위해 화환을 보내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그들이 보낸 화환 속에는 그동안 김용빈이 걸어온 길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환의 의미는 단순히 축하의 차원을 넘어서 김용빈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신뢰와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는 하나의 상징적인 제스처이기도 합니다. 김용빈이 설운도로부터 극찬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두 사람은 단순한 선후배의 관계를 넘어서 음악을 매개로 한 깊은 우정을 쌓아왔다. 설운도는 김용빈의 음악적 진정성에 대한 깊은 신뢰를 가지고 있다. 그는 김용빈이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냈다고 평가했다. 이러한 평가가 단순히 격려에 그치지 않고 그가 음악에서 추구하는 철학에 대한 존중의 표현임을 알 수 있다.
설운도의 극찬은 김용빈이 그동안 겪어온 음악적 여정에 대한 인정이기도 하다. 김용빈은 대중적인 인기를 얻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세계를 고수하며 꾸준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다. 설운도는 이런 점을 높이 평가하며 김용빈이 보여준 음악적 깊이가 이번 앨범을 통해 더욱 빛을 발했다고 말했다. 이런 관계 속에서 설운도의 한마디 한마디가 김용빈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 알 수 있다. 설운도가 이번 앨범은 김용빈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를 모두 담아낸 작품이라고 평가한 것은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나타내는 것이다. 김용빈의 새 앨범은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을 잘 나타내는 작품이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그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다. 앨범의 각 곡은 김용빈이 추구해온 예술적 철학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결과물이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깊이 있다. 김용빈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이 겪은 삶의 경험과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 앨범의 첫 곡부터 마지막 곡까지 그의 음악은 단지 들려주는 소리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이야기다. 그가 지나온 시간과 고난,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은 듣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다. 앨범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넓은 음악적 세계를 탐구했다는 것이다. 이번 앨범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한층 성숙하고 풍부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준다. 이 앨범이 가진 진정성은 김용빈이 음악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으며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완성도를 한층 높여주었다. 김용빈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쇼케이스를 열었다. 이 쇼케이스는 그에게 있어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수십 년의 경력을 가진 그가 이제야 처음으로 쇼케이스를 진행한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이번 앨범이 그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작품 중 하나였기 때문이다. 쇼케이스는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성취를 대중과 팬들에게 처음으로 공개하는 자리였다. 이번 쇼케이스에서 김용빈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한껏 드러내며 팬들에게 그의 음악적 진심을 전했다. 그동안의 히트곡을 뛰어넘어 새로운 곡들로 구성된 앨범을 소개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특히 쇼케이스에서 그가 이야기한 음악은 나의 삶의 일부분이라는 말은 그가 음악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김용빈은 이 쇼케이스를 통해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세계를 명확하게 제시했다. 그리고 그동안의 경력을 돌아보며 팬들과 함께 그 여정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 이러한 모습은 김용빈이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예술적 깊이를 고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김용빈의 쇼케이스 현장에서 화환을 보내며 축하한 원로 팬들의 존재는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원로 팬들은 김용빈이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그를 지지해온 이들로, 그들의 화환은 단순한 축하의 의미를 넘어 김용빈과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해온 오랜 동반자들의 진심을 담고 있다. 그들의 화환은 김용빈이 단순히 대중의 인기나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음악적 진정성을 추구해왔음을 확인시켜주는 상징적인 제스처이다. 원로 팬들의 화환은 또한 그가 보여준 음악의 깊이가 단지 이 순간의 유행이나 열풍에 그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김용빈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김용빈은 이번 앨범을 통해 음악적 성숙을 한층 더 강화했다. 그러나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 김용빈은 더욱 다양한 시도와 실험을 통해 음악 세계를 넓혀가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시대의 흐름을 넘어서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는 이번 앨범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술적 완성도를 추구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성장해 나갈 것이다. 김용빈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진화할 것이다. 그의 다음 앨범과 프로젝트들이 어떤 모습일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다.